하나, 둘, 셋. 됐다.
우.
뭐야?
앙.
아우, 안 때려지네. 아!
안 때려져.
자, 오늘 할 게임의 이름은 치킨 프렌즈라는 게임이고요. 팀전으로 갈라져서 닭을 모아서 점수를 올리는 그런 게임이에요. 저희는 한비랑 저랑 이제 먼저 플레이를 한번 해봤어가지고 한비랑 저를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.
왜 눈, 눈 가람씨인데?
눈 가람 누구야?
눈 가람?
<laughs>
대충 해, 대충 해. 짠.
오, 이긴데?
누구부터 모아?
채운, 채운.
지금부터?
저요. 어, 개빨라. 어, 개빨라.
세윤이. <laughs> 어, 나랑
어, 개빨라.
네?
아림이가 한비랑.
아, 근데? 아리마 캐리해줘.
금모찌.
<laughs> 자, 그러면 채윤이랑 저랑 팀이니까 저희가 레드팀을 할까요? 오케이, 오케이.
정치내 꼬고.
아니야. <laughs> 야! 이거를 그러면은 내기를 하나 걸고 할까?
양손 들기야.
진 사람 두 명이 공포게임 하기.
어, 고.
오케이?
한미야, 제발 이기자.
고.
<laughs>
눈사람 공포 게임 잘한단 말이야.
하나, 둘, 셋, 시작!
이,
어, 가자!
게임하기 싫어.
어.
야, 야, 얘네 다 지켜, 다 지켜, 다 지켜. 쟤네 오면 나 때려.
야, 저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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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나 지키라고, 나 지키라고.
아리,
야, 죽여!
엥?
야, 아리 도망갔는데? 야, 그거 못 훔쳐, 바보야!
유아? 아니, 왜 팀끼리, 팀끼리 때려, 미안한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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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윤아! 너 그거 깨뜨려, 깨뜨려, 깨뜨려! 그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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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!
죽여, 죽여, 죽여.
아, 아이, 그, 이거 먹어야지!
아이, 그거 먹으라고!
야, 나 지켜, 나 지켜줘, 나 지켜줘!
야! 너 저리 가, 너 저리 가, 너 저리 가!
<laughs> 넣었다!
응, 넣었어. 응, 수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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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켜! 야, 지켜, 지켜줘, 지켜줘!
아리마.
아, 너무 맛있고!
응, 수고 파이팅.
가운데 있어, 가운데 있어.
응, 수고 파이팅. 왜 안 맞냐, 얘?
찌찌찌찌, 찌찌찌찌.
야, 견제, 견제, 견제!
죽여, 죽여, 죽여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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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여야 돼! 야, 무, 야, 무중력 상태했잖아!
Oh my god!
어, 개, 개잘 때리는데? 야, 여기!
왜 안 나와? 왜 안 나와? 어, 야, 나왔다! 아, 이거 뭐야? 아!
어떻게 가져, 어떻게 가져가는데?
야, 죽여, 죽여! 한비 죽여! 야, 야, 야,
야, 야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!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!
나 지켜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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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!
야, 유아림, 유아림, 유아림!
유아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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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아림!
못 나가게, 못 나가게, 못 나가게, 못 나가게.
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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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!
야!
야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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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못,
응, 죽였어!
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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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<laughs>
아리마 혹시 너 달리는 법을 몰라? 아리마 달리라고 점프키를 누르라고 점프키.
아니, 달린다, 달렸잖아!
아, 눈사람 가. 눈사람 나가. 눈사람 나가.
야, 야, 틀어, 틀어, 틀어! 아리막, 아리막, 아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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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림!
가가, 우리 같이 가자.
아, 뭐야, 얘!
안 돼요!
도껴짐. 왜 도껴짐? 너 뭐야?
야!
너 뭐냐고, 너.
와, 이거 눈사람, 눈사람, 눈사람.
제발, 제발, 제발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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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야, 왜 이렇게 느려, 씨.
<laughs>
너, 너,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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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너 죽여봐, 얘, 얘, 뒤에, 뒤에, 뒤에.
아니, 아리마, 왜 네가 닭을 안 갖고 있,
아이씨야.
야, 뒤에, 뒤에, 뒤에.
내가 다 까고 있다고!
아, 아니, 갖고 있네? 갖고 있네.
야, 닭 줘, 빨리 닭 줘, 빨리 닭 줘! 제발아!
갖고 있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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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, 칠 초 남았어, 칠 초, 칠 초, 칠 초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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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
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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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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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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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겼어!
야!
와, 진짜.
공포 게임에, 공포 게임에, 공포.
와!
이지한데?
<laughs> 어이없네. 다음 판은 그러면은, 음, 신전에서 할까요, 신전?
어, 멋있다, 멋.
신장고, 신장고.
<laughs> 그럼 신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얍!
뚜루루.
오! 어디야?
어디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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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길 어디야?
어디, 어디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길 어디야? 어, 어, 길 어디야? 엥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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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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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점프맨이다, 점프맨.
야, 아린 못하겠다. 아싸! 야, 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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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얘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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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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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고. 오케이, 오케이.
너는 왜 또 나오니?
<laughs> 오, 야. 아, 잠깐만.
아니,
으!
야, 빨리 와, 빨리 와.
점프하면서 치는데 어떡하냐고, 이거.
야, 때려, 도와줘, 도와줘.
야, 야, 눈사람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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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사람이, 사람이 때려, 사람이 때려, 가서.
됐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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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빨리, 빨리. 뭐해?
오케이, 오케이. 어!
나이스 킬!
아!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, 간다. 아리마, 나 지켜라, 나 지켜라.
아, 야, 그래. 한 마리 정도 괜찮아.
내가 애들 다 죽였어.
맞아, 한 마리 정도는 뭐. <laughs>
어머, 야, 잠깐만, 나 빠졌는데?
왜, 눈사람, 눈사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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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들어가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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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지켜, 지켜, 지켜.
오케이. <laughs>
유아리 삼, 삼, 삼. 응, 개 못하죠.
개 못하죠?
아, 김모띠.
아, 미안.
괜찮아, 괜찮아.
놀려.
아야.
아이씨.
아, 조금, 아, 옆에 있어서 터졌네?
<laughs>
<laughs>
어, 뭐야, 씨, 잠깐만.
놀자 동네 한 바퀴.
떨궜다, 떨궜다, 떨궜다.
야, 야, 닭
아,
야, 눈사람,
나왔어.
오케이, 가자!
눈사람, 눈사람.
아, 떨고, 떨고, 떨고.
<laughs> 아, 우리가 너무 우세한데 어떡하지?
응, 니네 죽었.
어떡하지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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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<laughs>
너 오냐, 오냐, 오냐,
응.
응, 응, 안 떨어지죠?
오냐, 오냐고. 너?
아, 안 떨어지죠?
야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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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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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당연하지, 구멍이 없는데.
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.
도망가, 도망가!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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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잠깐만, 오케이!
응, 넣었어. 수고, 수고링, 수고링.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.
어떠한 선택을 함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럼.
아싸! 야!
아리마, 아리마, 아리마. 일 대일이, 아리마 정신 차려.
<laughs>
아,
아유, loser들.
뉴욕 할래요, 뉴욕.
좋아, 다음은 뉴욕.
뉴욕.
뉴욕 맵으로 마지막에 장식합시다.
그래. 뭐야, 뭐야?
아!
뭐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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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피, 피, 피 개 많아.
아!
어, 피 개 많아.
아.
아, 아, 줄 건조, 줄 건조, 줄 건조.
어, 구라에서 피 개 없었어.
아이씨! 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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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아, 뭐냐,
안 돼! 와!
아, 우리가 이겨!
동점이야, 동점이야.
뭐, 우리가 이겼어야!
<laughs>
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.
동점이야. 뭔, 우리가 이겼어요.
야, 동점이야, 와!
와, 싫어하냐?
막판은 랜덤으로.
오케이. 막판.
운명을 순응해.
가자!
제발 신전.
제발 신전.
<laughs>
어, 여기!
어, 뭐야?
중동의 느낌. 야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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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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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너 안 지켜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지켜야 됐을걸, 지켜야 됐을걸.
지켜야 됐을걸.
야, 튀어, 튀어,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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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야!
오케이, nice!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, 야, 현미, 야, 눈사람, 눈사람!
Nice, nice! 이거거든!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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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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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앙! 아, 좀 봐줄까?
괜찮아.
어떡하지? 삼십오 점 차이.
아, 아.
아! <laughs> 아리미.
어, 야, 여림, 여림, 여림.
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괜찮아, 괜찮아. 아니면 가. 너 피 많잖아. 피 많잖아. 그냥 그 상태로 가. 쭉 뛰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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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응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!
안 돼.
<laughs> 야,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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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!
어?
어?
저 사철이요.
아씨, 나 떨어졌어. <laughs> 어?
아리마, 너 어떡해.
야, 한비 갇혔는데?
아리마, 너 어떡해.
아, 진짜 채워놔, 진짜 채워놔, 봐, 진짜 채워놔, 봐, 진짜 채워놔.
<laughs> 야, 아리마. <laughs>
아리마.
지금
안비야, 안비야. <laughs>
아리마, 희망 없다. 아리마, 할 준비해라.
아.
준비해를. 아, 하나 줘, 하나 줘, 하나 줘. 에이, 진짜.
아, 저, 줄 건져, 줄 건져.
아, 진짜.
<laughs>
그 채윤이랑 아림이만 무서워하는 거 아님?
어딘데요?
안녕?
아, 금모띠.
맞짱 떠라! 상여자라면.
맞아, 맞짱 떠.
앙, 금모띠.
상여자라면 튀지 말고 맞짱 떠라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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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, 맞, 맞짱, 맞짱 가자.
좋냐고, 좋냐고, 좋냐, 좋냐고,
앙, 금모띠.
마, 맞짱 가자.
좋냐고, 좋냐고,
<laughs>
운다, 운다.
좋냐고, 좋냐고.
아. <laughs>
음. 안 이겼띵, 안 이겼띵, 응, 안 이겼띠.
아. 너무 쉬워버렸고, 아.
안 이겼띠, 안 이겼띠.
아리마 약간 문제가 있지 않아?
<laughs>
<laughs>
아리마, 아리마. 너를 공포게임도 못한다고?
아.
왜?
우리가 또 이제 마크 유튜버니까 마크 공포 게임으로 추천해줄게, 내가.
아, 나 저번에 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, 그거.
아, 그래? 야, 그 링크 보내봐, 링크 보내봐.
아리마, 나 같이 할 친구 없어서 <laughs> 심심해.
<laughs>
야, 근데 약간 사람이 더 궁금하다고 막 오는 거 아님? 사람이 가는?
근데 사실 궁금하긴 해.
쟤 공포게임 하는 거 좋아.
맞아, 나 공포 게임 좋아해.
<laughs>
그니까.
치킨 프렌치 재밌게 즐겼고요. 그러면 끝!
네.
끝.
끝!
아리마 공포게임 하자.
싫어, 싫어.
<laughs>
하장.
안 금모띠.
하장.